사람은 이제 누구나 다 외롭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근데 이제 유난히 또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도 있고, 네.
네네.
외로움을 많이 타는 그런 사주가 따로 있나요?
예, 타고나신 분들이 있어요. 외로움 타고나신 분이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외로움, 네.
고독한 사주죠. 이 사주가 고독한 사주고, 고독한가 혼자 살아가야 되는 사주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굉장히 외로워요.
음,
외로움이 풀어지질 않, 이게 해결이 안 되는 사주, 살면서.
음.
음,
그 외로움의 종류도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내가 어, 종류가 많죠. 부모님한테 애정이 못 받아서 외로운 거, 어, 내 식구가 조금 이게 그렇게 안 돼서, 그러니까 내 성격 때문에, 음, 너무 깔끔한 걸 좋아하셔가지고 내 성격 때문에, 그죠? 사람들 낯가림도 많고, 이래서 외로우신 분도 있고, 어, <laughs> 돈이 없어서 외로우신 분들도 있고, 애정이 그러니까 남녀 사이에 잘 안 돼서 또 그것 때문에 외로우신 분들도 있고, 많아요.
네.
외로움이라는 거는 우리는 기본적으로 다 외로움을 갖고 있어요. 이 외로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누군가를 만나기를 이렇게 그리워하고, 또 내 사람이 되면은 거기에 많은 정을 듬뿍 주고 정을 또 받고, 그러니까 서로의 관리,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기본적으로 다 외로움이 있는데 이게 풀어낼 수가 있어요. 뭐 그 해가 내가 그 해운년에 안 좋아서 조금 혼자 조금 이렇게 고립이 되거나 갇히는 해가 되면은 그때는 나 혼자 고독해지고 내 옆에 사람이 없는 것 같고, 있는 사람들이 떨어져서 어떻게 보면 외국 나가서 향수병이 생겨서 외롭고, 그죠?
네. 네.
근데 그 해가 지나면 또 그런 게 없어지거든요. 또 다시 사람들과 돈독한 관계되고 누군가 나를 위로, 나는 위로를 받을 수 있고. 그런데 이런 외로움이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있으니까는 이게 해소가 되고 해결이 되고 그러는데, 타고난 고독함을 갖고 혼자 살아가야 되는 사주는 이런 분들은 많이 고독해요. 구설도 많아지고, 뭐 얘기하면은 구설도 많아지고, 꼭 왔다가 내 사람이 없는 거죠. 평생 내 옆에 머무는 사람이 없는 거죠. 자식들마저, 어떻게 보면 자식들마저 내 마음을 몰라줘. 음. 그렇게 얘기를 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거죠. 아파도 챙겨주는 사람이 없고, 그냥 아프면 가서 약 먹으면 되지 엄마, 응. 약 좀 사다 줄래 그러면 어 그러고 그냥 뭐 이렇게 살갑게 해주는 게 없죠. 그러니까 항상 외로운 거죠. 이분들은, 이런 분들은 정말 외로워요. 그 외로움의 표현이 내 옆에 누군가가 있으면 정말 열심히 말을 안 해도 내가 스스로 헌신하면서도 살 수 있고 즐거움, 일도 잘 되고 그러는데, 이런 분들은, 고독함 있는 분들은 누군가가 옆에 있어야지 되는 거거든요. 이 없으면서 여기에서 모든 게 다 병도 오고 아픔도 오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음, 즐겨야 돼요. 이 고독함을. 음, 즐기시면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외롭고 고독하다고 해서 내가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내 옆에 사람이 있어주기를, 내가 내 사람이 누군가 있으면 좋겠다고 찾아다니시면, 그리워하시고 생길 때까지 바라거나 찾아다니시면 더 고독해지고 내 사주에는 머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더 힘들고 외롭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 그냥 차라리 이 고독함을 조금 즐기시면서 어, 내 사람, 내 나의 사람, 내가 누군가 의지를 하고 마음 그냥 얘기만 들어줄 수 있는 사람만 있어도 좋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걸 바라지 말고 그냥 공유하듯이 오면 오는 대로 가면 가는 대로 마음을 조금 비워두시는 게 좋아요. 이런 분들한테는 그냥 그렇게 해야지 그 사람들이 나한테 더 오래 머물어요. 음, 오래 머물고 내가 좋은 기운도 받고 위로도 받을 수 있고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해 줄 수도 있거든요. 이런 사주를 가지시고 고독함이 기본적으로 사주를 타고 나신 분들은 음, 누군가가 내 사람이 있기를 원하고 잡으면은요 절대 머무르질 않아요. 그러면 또 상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서 그런 내가 나는 이런 일이 많다, 이상한 사람이 왔다가 자꾸 간다, 응? 안 좋다, 그리고 나는 항상 혼자다, 고독하다, 외롭다 이러신 분들은요 마음을 비우세요. 비우고 오면 오는 대로 가면 가는 대로. 오히려 그 사람들이 내가 없으면 그 사람들이 외로워지겠고 <laughs> 어? 오면 오는 대로 그냥 응대해주고 가면 가는 대로 내버려주세요. 연락하지 말고. 그래서 내 옆에는 항상 그러면은요 그게 뭐가 좋냐면 내 옆에는 그 사람이 가면 다른 사람이 또 와요. 그러니까 내 옆에 계속 들고 나고 빈자리를 누군가 와서 채워주게끔. 그럼 신선하잖아요. 아, 새로운 만남, 새로운 만남이 계속된 경우 또 새로운 사람이 생기니까 어, 자극적이고 새롭고 오히려 나는 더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나의 고독함을 풀어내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면은 음, 결과적으로 본인한테는 오히려 더 플러스 되는 일이 많아요. 사람들도 좋은 사람 많이 만나게 되고, 음, 좋은 사람도 갔는데 내가 잡으면 안 돼. 이런 분들은 잡으면은요 더 외로워지거든요. 더 등 돌리고 안 돼요. 그러니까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시면, 마음을 좀 비워두시면 더 좋은 사람도 오고 왔다가 갔다가 또 그 자리에 비워지질 않아. 누군가가 또 그 사람이 다시 오기 전까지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채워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은 굉장히 슬퍼, 외롭고, 음, 진짜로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항상 고민이 많아. 슬픔이 많고 누군가 그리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리움이 되게 많거든요. 감성적이고 따뜻함을 갖고 있는데 이 따뜻함을 나눠줄 데가 없으니까 더 외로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타고난 고독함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비워두면서 내 옆에 누군가가 계속 계속 내 옆에 있는 자리가 비워지지 않게 계속 채워지게끔 조금 마음을 비워두시면은 항상 채워지고 외로울 시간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는 말탄 놈도 보고 소탄 놈도 보고 <laughs> 어? 그렇듯이 이래저래 다 보면서 다치지도 않아요. 가면 가는 대로 내버려 두니까. 오면서 내가 너무 따뜻하게 안아주질 않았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내가 손해보고 외롭고 상처받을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렇게 즐기시면서 살아가시면은 음, 일생에 고독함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음, 결혼하신 분요? 뭐 결혼하신 분도 결, 이 고독함이 없어도요, 우리 결혼하신 분들도 보면은 다들 하숙생처럼 요즘에는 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조금 더 한 것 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다른 일을 내가 관심을 주지 마세요. 무관심으로 조금 하시면은요, 오히려 자기네들이 나를 관심을 가져요. 그러니까 그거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시면은 오히려 내가 주인공이 되고, 어, 관심도 받고, 어, 내가 원하는 거를 많이 얻고, 원하는 거 다른 거 없잖아요. 따뜻함이죠. 그죠? 음, 그런 사랑도 받고 잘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 괴롭다, 나는 왜 이럴까 하고 그렇게 자꾸 그런 데다가 너무 골똘하게 골 아주 그냥 생각을 하시면서 음, 그런 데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제가 말씀해드린, 제가 얘기한 대로 그런 방법으로 살아가 보시면은 한번 어떨까 싶네요. 음, 밑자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좋은 소식이 있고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천궁탑 여장군입니다.